주제로 안녕하십니까 단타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한국은행은 물가가 잡힐 때까지 금리 인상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기준금리를 0.5% 포인트 인상하는 빅스텝을 3개월 만에 재차 단행하면서 은행으로 자금을 몰리는 영문이 부부 영상이 조금 더 거세질 전망입니다. 시중은행 그러니까 예금 금리가 머지않아 5%를 돌파하겠다. 이에 직격탄을 맞고 있는 주식시장이죠. 투자 전략을 좀 다시 짜야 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왜그냐면 금리가 오르면 기업 투자가 위축되고 이에 따른 설비 투자라든가 이자 부담률이 늘어나면서 주가의 변동폭이 좀 크게 움직이는 그런 시점이죠. 그래서 하락장에 대비하셔서 하루하루 단타로 좀 수익을 봐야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제가 주선들 어느덧 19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19년 세월 동안 실전 투자 대회에서 다소 우승을 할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넥스턴 바이오입니다. 자, 이 넥스턴 바이오 사이언스는 CNC 자동 선반을 전문으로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2000년 7월부터 제조를 하기 시작해서 어, 이름을 넥슨 바이오 사이언스로 바꿨습니다. 어, 2001년도에 4월 달에 바이오 사업 부분 관련돼서 좀 투자를 하겠다 하면서 넥스턴 바이오 사이언스로 상호명을 변경했는데 흐름 자체가 좋았죠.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 넥스턴 바이오 사이언스입니다. 계좌를 보시게 되면 종목명 넥슨 바이오, 넥슨 바이오 일차하는걸볼수 있으시고요. 어, 시초가. 2770원 평균과 2770원 정확히 일치 하시는 걸볼수 있습니다 자 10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유튜브님 안녕하세요 주식을 하고 싶은데 수익 내기가 너무 힘들어서 단타 재신청 할게요 라고 문자 주셨네요 자 종목면 넥슨바이오와 시초가 매매 기법까지도 제가 매일 오전 8시 51분에 여러분들께 보내 드리고 있습니다 나도 이처럼 시초과 공략 종목 받아보고 싶다 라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 아래 전화번호 띄워드렸습니다. 334들의 공치 리그 으로 단타 라고 적어주셔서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신 이후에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좀 나중에 좀 부탁드릴게요. 받아보시고요. 좋으셨다면요. 자 여러분들 오전 8시 51분에 보내드리는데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쉽게 말씀드리자면 08시 51분부터 09시 사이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돼요. 공략 종목을 제가 알려드리기 때문에 그 종목을 매수를 걸어두시는데 9시가 딱 시작되게 되면 이 평균가로 체결이 됩니다. 공약 종목을요 그러게 되면 여러분들이 평가 체결된 이후에 나중에 5% 수익권에다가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그러면 나중에 편리하게 이제 볼일 보시다가 계좌를 열어보시면 수익이 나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왜냐면 5%가 체계를 걸어놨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자 이렇게 매일 5%씩 수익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 24일이라는 날짜가 나오게 되면 100%라는 수익이 나옵니다 그렇죠 1000%라는 수익도 나올 수가 있어요 1 0 달을 하시면 1000%라는 수익이 나오는 거죠 저와 같이 한 달만 하신다든가 1년만 하시게 되면 수익률이 100%에서 1000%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원금 회복 정도는 기간이 좀 오래 걸려서 그렇지 할수 있다는 라 거죠. 그래서 그런 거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아래 번호 010334-20070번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스텝 바이 스텝으로 천천히 가야지 여러분들 내가 뭐 100만원 가지고 주식을 하셨던 분들이 예를 들어서 손실이 한 50만원 되게 되면 이거 복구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상가를 한가하는 종목을 갖다 찾아서 들어가서 그날그날 한세 개에서 네 개인데 이 종목 갖다 컨택에서 들어간다. 어, 굉장히 힘들어요. 혼자 하시기 어렵다는 말이죠. 그래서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하루에 5%씩만 하셔서 아, 10이라면 50만 원 벌고 됩니다. 5% 정도 이렇게 수익 내는 건좀 어렵지는 않아요. 저와 같이 한번 해 보시고 단타라고 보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도저히 9시에 시간이 안 납니다. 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할 수가 없어요. 어, 전문가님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평균가에 체결을 가야 되는데 못 하시는 분들께서 이 시간이 안 되니까 이런 분들한테는 단기 스윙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단기 스윙 종목은 뭐냐? 이미 우상향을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눌림목 단타라든가 예를 들어 우상향을 갖다 그리고 있는 거에. 다 점을 잡아 드리는 거죠. 어, 그런 종목들을 일주일에서 뭐한달 정도 안에 수익을 보통적으로 한 10에서 15% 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그 대신 이제 장기적으로 가는 거죠. 하루하루보다 중장기라고 할 수가 있죠. 한 달이나 뭐 일주일이니까 장기라. 그래서 나는 시간이 안 납니다. 이런 아홉 시안 나시는 분들 단기 수익 종목들 보여드리고 있어요. 양지사라든가 여러분들 뭐 코리아에스티 같은 경우에 에스 같은 경우도 있겠죠. 이렇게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종목들 받아 보 싶은 분들은. 100번이라고 보내주셔야 돼요. 100번. 자, 정리입니다. 어, 헷갈리시면 안 돼요. 단타는 여러분들 공 9시에 시초가로 들어가시는 분들을 단타라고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9시에 시간이 안 납니다. 이런 분들은 100번 숫자를 적으시는 거예요. 숫자를. 100번 적으셔서 아래 번호로 도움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좀 오래되다 보니까 5% 정도 수익 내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12일 같은 경우에는 데모 보내드렸어요. 단타 연락드렸어요. 데모 보내드렸고요. 종목 일치하죠? 수익률은 한9.45% 정도 받습니다. 자, 11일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동국 RNS 보내드렸습니다. 어, 수익률은 17%좀 많이 받죠? 이거 거의 상한가 가까이 찍어버려서 어, 11일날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대응하신 분들은 좀 수익을 좀 보셨을 거예요. 그대는 저는 짧게, 유즈원 유튜버님인데 단타 잘 부탁드려요. 단타, 좋아. 단타는 좋은데 여러분들 짧게짧게 짧게 치고 가야 돼요. 자 4일 건너뛰고 7일이죠 어, 쉬었으니까 어, 단타 받아보고 싶은데 이드 되나요? 맞아요 매일 오전 8시 52분에 제가 공약 종목과 보내드리니까 차근차근 5%씩만 하세요 실시간 대응이 안되다 보니까 욕심부리시면 안돼요 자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릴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 입니다 내일 주가 잘 보셔야 될것 같습니다 왜그냐면 기사화가 좀 발표된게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지금 개발을 했습니다 어, LNG 관련된 발전용 가스터빈 이걸로 수소 연료로 3 0 분을 태우면서부터 연료가 극대화될 수 있는 그런 얘기예요. 다 기사 내용을 다 읽어 드릴 수는 없지만 찾아보시면 압니다그데 다시 내일 자리 매김만 하는 자리에 원래 이런 자리에서 튀어 올라가 주는 게 맞죠. 실제로 이런 자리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런 자리에 모티어 올라가다 보니까 주가가 지금 여기 바닷공까지 때려서 13,600원을 보였는데 지금 내일 시초가에 공략을 해볼 만한 공 이거 지금 어이 주산 엔네빌리티가 시초가에 공략을 해볼 만한 지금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가로 형성될 수 있을 만큼 저가로 형성이 되어버렸어요 이제 지금 원래 여기까지 안 빠진다는 전문가들이 많았어요 이 구간 16,000원 구간인데 밑에다가 그냥 갖다 놔, 때려 박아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별다른 수구도 없이, 주가가 그냥 위로 미끄러, 미끄러져 나가버렸습니다. 그냥, 원래적으로 보면은, 올려줬다가, 반등이 해 내려졌다가, 이런 식으로 그림이 빠지더라도, 여러분들, 좀 대응이 가능하신데, 그냥 쭉 미끄러졌다가, 여기서부터 조금 올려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올려준 것도 아니에요, 솔직히. 이 구간 자체가. 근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기에 한번 이렇게 찌를 보이는 구간이 보이죠? 이렇게. 어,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안 빠지고 주가가 만약에 여기서 지지를 받아주고 나서 이렇게 빠졌다면, 횡보 구간에 걸리게 되는데, 바닷권까지 때려버려서 아주 영끌까지 해서 밑으로 때려나 버렸단 말이에요. 이 구간과 이 구간을 보면. 그래서 바닷권인데 주가 호재가 발생하니까 오늘 어떻게 됐어요? 조금? 조금 소폭 들려 올려주는 그림이 보이셨다는 거지. 그러면, 여러분들 단기간으로 단타로 보기에는, 이 구간 자체, 의이 구간에, 여러분 여기를 구하는 갭을 띄고 내려갔던 구간, 이1 4 0 0 0 원까지는 단번에 뚫어 올릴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단타로 치기 아주 좀 조, 괜찮은 조건이란 말이에요. 내일 예상하는데 14,000원 이상까지는 갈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제가 확실하게 이게 뭐라고할까 1%의 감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 기사가 써지고 그냥 원전 생태계에 관련된 뭐 기사가 계속 나옵니다. 원전에 관련된 것 때문에 이 라인을 단번에 뚫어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은 조금 수익을 볼수 있기 때문에 단타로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볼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종목잘 보이고 계셔야 돼요. 자 그리고 지금 외국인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 항상 이렇게 외국인들이 들어올 때는 단기적으로 보는 겁니다. 딸래 강산데 주가의 변동폭이 거래량이 받쳐지면서 들어와요. 그럼 거래량이 한번더한7천9천 정도만 받쳐주면 주가의 흐름폭이 소폭이라고 상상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국인이 다 몽땅 들어왔어요. 여기에 어 그러니까 내일 지금 대응 보셔야 돼요. 물론 개인들이 많이 들고 있긴 하지만 요정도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8월 달부터 무료 이벤트 종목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하루에 한 종목씩 카톡방 링크도 보내드리고, 어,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좀 될까, 어떻게 보면 시초가 공략 방법으로 한 종목씩 컨트롤해서 이렇게 좀 보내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받아보신 이후에, 어, 그냥 버리시면 안 돼요. 그니까 러 무슨 말이냐. 종목을 받아보신 이후에, 어, 관심 종목에 좀 섹터에 넣어 놓으셔야 돼요. 좀안 보이실까봐 제가 좀 크게 좀 땡겨서 보여드릴게요. 이쪽 왼쪽 부분만 좀, 여기 왼쪽은 이제 기사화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세부적으로. 이 들어가시면 다 있습니다 내용이 이렇게 있는데 왼쪽만 좀 제가 중에서 보여드릴게요. 8월 이제 코닝 오토메이션부터 쭉 내려 대동증자 특수건설 이렇게 보내드리는데 이 보내드리는 목지 중복되는 게 있어요. 메디앙스 같은 경우에 지금 8월 18일 날 제가 한번 더 추천드려서 고 그 다음에 쭉 내려보시면 C1 앱도 1차로 2차로 이렇게 보내드리단 말이에요. 그죠? 어 8월 23일 날 보내드리고 24일 날 보시면 평균가가 다릅니다. 어 12,950원하고 16,850원 이렇게 틀려요. 물론 수익률 같은 경우는 14%로 그대로 유지를 시키죠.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종목을 이제 알기 때문에 한이 정도에서 빼면 되겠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률이 된 거예요. 그럼 무조건 14%에서 빼냐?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걸좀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보시면 지금 8월 23일에 그 다음에 제가 24일날 연달아서 이렇게 좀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개별 때일 때 지금 이제 시일앱이 좀안 좋죠 흐름새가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렇게 보시면 날짜 보시면 8월 23일 그 다음에 24일 이렇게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받아보시고 갖고 있으라는 이유가 뭐냐면 관심 종목이다 넣으라는 거죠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시일앱 같은 경우는 박살났지 않습니까 주가가 그럼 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 관심 목록에서 이 옆에 관심 목록에서 버리면 된다는 거죠 시리랩 어 필요 없네 다른 거어 예를 들어 서 이런 식으로 좀 섹터를 나눠서 가지고 계시다 보면 지금 보면 이쪽 왼쪽 화면, 오른쪽 화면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날마다 관심 목록을 해놓는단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놓으시잖아요 다들 그런데 이렇게 받아보신 이후에 여러분들이 시리랩이 왜 이게 이렇게 됐는가 왜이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는가 나중에 만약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이런 구간에 걸렸을 때. 같은 맥락으로, 같은 타점에, 어떤 호재성 기사가 같이 나와주고, 이러면 얘기가 틀려진다는 거지. 다, 다시 한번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좀 보시고, 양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C 이름 말고, 타이거 일렉, G2 파워, 그 다음에 양지사 같은 경우에는 확연하게 안단 말이에요. 에콜론도 마찬가지고. 제가 8월 29일 날 양지사를 말씀드렸어요. 평균가 14,250원. 이후에도 제가 양지사를 또 말씀을 또 드리거든요. 양지사의 8월 29일이에요, 이 때가. 이 날짜가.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제가 한세번네 번을 말씀드립니다. 이 구간. 지금 51,000, 5만 51,300원을 5만 형성하고 있단 말이에요, 주가가. 그러면 왜 제가 양지사를 갔다가 설명드릴 때 여러분들에게 그냥 설명드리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평균가 14,000원대 형성되어 있는 이 금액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8월 28일 날 이걸 가지고 있으면 그래서 이후에 제가 양지사를 또 설명한다든가 어떤 픽에 대해서 설명할 때 여러분들이 이 8월 28일 날 주가 형성한 이 가격대에 바, 반응을 해서 그러니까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이후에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양지사 괜찮다면 서 제가 양지사를 계속 밀어드려요. 자 양지사 8월 28일 이후에 쭉 9월 달 넘어가죠. 코리아 이스 괜찮잖아요. 코리아 이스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괜찮다고 지금도 이때가 9월 또 2일이에요. 좀 이따 코리아 이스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양지사가 제가 구르고 난 다음에 일주일 정도 양지사를 제가 이따가 말씀드리요 일주일 아니 2주 정도 기억이 잘안 나는데 봐, 저도 봐야 되니까 맨날 날마다 다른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그런데 저도 이렇게 L 컨트롤 해갖고 찾으면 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면 컨트롤 h 해갖고 양지사 치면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양지사 자 9월 30일 날 제가 또 말씀을 드렸네요 9월 30일 날 여러분의 자 9월 30일 날 보시면 평균값 31,300원이에요 만 그럼 8월 29일 하고 그다음한달 있다 9월 30일 날쯤 해갖고 이때 말씀 드린단 말이에요. 제가 다시 이 타점이죠. 여기가 지금 9월 30일이기 때문에 그죠. 29일, 30일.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양지사 말씀드릴 때 만약에 이 종목을 가지고 해서 이제 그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말씀 문자를 보내드렸잖아요. 그럼 내가 이 종목을 들고 있어 관심 종목이 넣을거 아니에요? 이쪽 쪽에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런 고나 다음에 상승했을 때 제가 알려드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주가가 상승하는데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제가 말씀드리는 거안 봐요, 일단 왜 올라갈 때는 하락할 때 보지 사람들이. 그래 놓고 다시 시작 시점에 말씀드리잖아 시작 시점에 다시 말씀드리고 여기도 시작 시점이고 여기도 시작 점이에요 다시 주가 올라가잖아요 그것도안 보겠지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보고 안 보고를 떠나서 내가 관심 종목에다 이렇게 넣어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 그래야지만 내가 다음에 또 들어올릴 때또 되는 거고 코리아 SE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에게 코리아 SE 아까도 코리아 SE 제가 말씀드렸는데 앱 오픈 에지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 이 종목도 어, 오프에이 테크놀로지도 9월 26일날 상장한 기업이에요 이오픈에치 테크놀로지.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종목 보고 그 다음에 제가 27일날, 27일날 바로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27일날, 그죠? 27일 날짜 맞잖아요. 요때 이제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왜 야네가 그 삼성전자에 관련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뭐 삼성전자 얘기를 다끄집어낼수 있겠지만, 왜 그러냐면, 이, 이 삼성전자가 암이라는 회사 이죠 AAA 암? 팔? 만드는. 그 로봇 회사하고 같이 해갖고, 뭘뭐 만들어야겠다니까. 유일 로보틱스. 그 다음에 뭐예요? 어, 저거 뭐야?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어, 휴림 로봇. 그다음에 여기 있잖아요 그다음에 그 다각형 로봇 만드는 거 주가. 그거하고 그다음에 오픈 에이스 테크놀로지. 이 반도체 여기다가 뭘 수급을 하냐? 뼈대를 구성하는 IP 타입에 관련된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가 이 오픈 에이스 테크놀로지예요 안에 하고 같이 엮여 있단 말이 로봇 주가하고이 반도체가 같이. 그러다 보니까 안에 주가 흐름을 조정받을게. 아도 받을까 생각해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9월 27일 에 말씀드렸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말씀드려요. 자, 9월 27일 에 말씀드리고 또 이제 내려보시면 이때 또 양지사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9월 30일 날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다음에 여기 10월 4일 날 말씀드려요. 지금 얼마예요? 평균가 12,000원 그죠? 12,000원에 형성되어 있다가 시초가죠. 평균가 시초가고 12,000원에 보시면 자 그러면 자 원점에다 오픈헤치 테크놀지 보지 여기다 보시면 여기 올렸다가 원점에다 갖다 놓죠. 다시. 그죠? 여기가 지금 10월 4일이니까 제가 추천드린 날짜가 10월 4일이잖아요. 여러분들 10월 4일날. 그럼 원점에서 다시 갖다 놓는단 말이에요. 그럼 날짜가 보시면 주가의 변동폭에 보시면 요거하고 요거 이제 맥시멈으로 보시란 말이에요. 아니, 초점을 잡고. 그럼 여기에 반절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죠? 딱 반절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그죠? 갭을 띄고 올려주죠. 물론 이게 상한가 갈지는 몰라요. 여러분들. 이게 가격이 주가 변동에게 상한가를 칠 거다? 이건 신종만 아는 거지. 10만 아는 거예요. 하지만, 주가의 상승, 그러니까 등락률이라든가, 거리량, 전일 거리량이라든가 등락률을 보고, 찌를 보는 거죠. 왜 그러냐면, 여기 반절이 한번 갖다 놓을 건데, 주가가 빠졌어. 그럼 원점에다 갖다 놨잖아, 여기다가 지금 다시. 그럼 이 정도에서 한번 들어 올려줘야 되는데, 왜? 차트적으로 여기 반절이 와야 되니까. 그럼 계속적으로 반절, 반절, 반절 건드리는 위에 놀았잖아, 요 위에서. 위에가 수익을 배분하다가 여기서 갑자기 수익을 본 거잖아. 야, 내가 돈을 썼으니까 세력이. 그럼 여기 반절 구간 하면 튀어 오르겠네. 내일 조금 올라가겠네. 여기까지 올라갈지 몰랐지. 하지만 제가 10월 4일날 추천을 드렸고, 여기도 27일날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음에 여기 주가의 반절 아니야. 여기 주가의 반절. 그죠? 여기에 한번 튀어 올라가야 돼. 그죠? 원래적으로는 야 내가 돈을 썼으면 똑같은 그림이라면 여기 시작 시점에 여기에서 한번 튀어 올라와줘야 되는데 주가가 주소 먹고 내려가버렸어. 그래 놓고 다시 어디야? 원점 구간이야. 다시 여기. 그죠? 그럼 여기 구간에 왔다, 왔다 갔다 할때 한번 튀어 올릴 수 있겠죠? 그러면서 저희가 한번 보는 거지. 내가 단타에 수익성을 날을수 있는 것. 그럼 오픈에치 테크놀로지가 내일 시초가에 어떻게 돼요? 반응을 보일 수 있는 확률이 생긴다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잡고 가셔야 된다고 타점을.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니만대로로 네 만약에 제 말대로라면 다 그런 식으로 보겠네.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 옆에 보시면 여기에 보면 제가 말씀드리는 게자 여기 보면 핏 같은 거 보죠. 뭐뭐 태조불가피의 공격자 투자 뭐 쭉쭉 반도체 대원화상 에코캡 이런 거 들어간단 말이에요. 옆에다 이렇게 주가 증시 같은 경우에 이런 걸 보면서 일성신약 뭐 국정약품 뭐 이런 거 까나리오바이용. 이런 이제 지배 구조를 좀 보시고 어느 정도의 흐름을 보고 같이 매칭을 시키라는 거죠. 그래서 신화콘택 밑에 터들 한국석유, 대우부품 오늘 같은 경우 는 동국, RNS 같은 경우에 제가 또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조금 주가의 흐름을 좀 파악하면서 내용 정리가 좀 필요해요. 어, 내가 못한다 이런 거다. 내용 정리를 못하겠다 이런 거, 뭐, 나 이렇게 뭐 어렵다 솔직히. 그러면 이제 아래 번호 카톡방 링크 걸을 테니까 링크 들어가셔서 제가 이자료 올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카톡방 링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좀 받아보신 다음에 수익이나는좀 구조를 좀 아셔야 돼요 아셨죠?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카톡방 링크 필요하신 분들은 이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3342-0760번으로 카톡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어, 카톡방 무료 링크가 필요하신 분들 여러분들 무료니까 들어오셔서 대화도 한번 나눠보시고 종목에 관련된 이 얘기 소통방이기 때문에 같이 얘기를 좀 나눠보세요. 어, 링크를 걸어드리니까 뭐 제가 이제 증시 같은 경우나 주가의 변동폭이라든가 그때그때 좀 보내드리거든요. 확인해보시고 어, 좋으셨다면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좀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